왔냐? 어제 내가 계속 공부하다가 너무 졸린 거야. 그래서 10분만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하려고 했거든? 근데 4시간을 잔 거야. 밤 12시까지. 미쳤지? <laughs> 새벽부터 하긴 했는데 아슬아슬하다. 이번 필기 역대급으로 어렵다던데 어떡하냐? 너 되게 여유롭다. 공부 안 해? 뭘 도와줘? 이번 필기 시험? <laughs> 너 나보다 공부 못하잖아. <laughs> 뭔데 그거? 답안지? 무슨 답안지? 너네 아버지? 여유로운 이유가 있었네. 믿을만 한 거야? 막상 시험이랑 다르게 <laughs> 아니야, 믿을만 하겠지. 아, 아니야. 너해. 고맙긴 한데 내가 이런 거 감당할 깡이 없네. 혹시라도 집에서 알면 합격했어도 집에서 쫓겨나. <laughs> 너 그거 보고 꼭 100점 맞아라. 오늘 네가 말한 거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빨리 가. 나 공부하게. 내일 보자.
이번에 개봉한 영화가 한 달 만에 1000만 관객을 넘었습니다. 주연으로서 소감 부탁드립니다.
기분 너무 좋고요. 일단 이런 사랑 주신 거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저 혼자 힘으로 일궈낸 게 아니라 감독님과 스태프분들의 노고가 있었기에 좋은 결과가 나온 거라 생각하고 배우로서 맡은 일을 잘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천만 배우로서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이 천만 배우라는 타이틀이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이 타이틀 또한 제 힘으로 얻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감독님과 스태프분들이랑 힘을 합쳐서 더 좋은 타이틀을 줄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배우에겐 단독 인터뷰 기회를, 시청자에겐 배우의 열정과 희망을, 연출가에겐 천만배우 캐스팅 기회를 드리는 천만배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한 번만 캐스팅해주세요.
민,
민철이가 힘을 다해 돕겠습니다.
철.
철근도 씹어먹을 각오가 돼 있습니다.
어떤 연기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까?
국밥 같은 역할이요. 제가 친화력이 좋거든요. 낯가림도 없고 처음 보는 사람과도 쉽게 친해지고 친구들 무리 중에는 꼭 한 명쯤 있을 것 같다는 말도 자주 들어요. 그리고 제가 놀림받을 때 반응이 되게 재밌대요. <laughs> 국밥 배우 한민철입니다.
다음 작품을 기다리는 동안 했던 직업이나 아르바이트를 말해 주십시오.
노래방, 주유소, 밥버거집, 휴게소도 과자, 우동집, 호텔 서빙, 리조트 서빙, 카페, 와인바, 헬스장, 칵테일 제조, 미용실, 두피관리사, 방탈출 카페, 조개구이집, 은행로비 매니저, 안과 수술실 보조, 편의점을 했어요. 예전부터 취미로 사주 공부를 해서 최근 같이 일하는 동료들 사주를 봐줬더니 잘 본대요. 사주 보고 싶으시면 저랑 알바해요. <laughs>
연기자가 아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상황 대처가 빨라요. 알바를 많이 해오면서 여러 가지 일을 겪었는데 그중 직원이 갑자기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평소에 그 직원이 하는 일을 도와줬다가 그 직원 일을 기억해서 제가 그 일까지 처리했거든요. 그때 사장님께서 넌 시야도 넓고 센스도 있다며 매니저 할 생각 없냐고 했었죠. 보통 어느 일터에서든 센스 있는 사람으로 기억되는 편이에요.
이번 설정은 건방 떨며 대답하시면 됩니다. 연기와 관련해서 알고 있는 명언이 있습니까?
테크닉이 투박하고 세련되지 못하면 어떠한가? 본질로 돌아가라. 연기를 시작할 때 봐왔던 명언인데요. <laughs> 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심정에 집중하니까 이게 연기구나라는 느낌을 받고 연기가 더 잘 되더라고요.
이번 설정은 졸리면서 대답하시면 됩니다. 연기할 때 남들보다 유리한 강점이 있습니까?
포커페이스 눈동자요. 사람들이 제 눈을 보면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쌍꺼풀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사이코패스, 도박연기, 첩자, 사기꾼 역할을 잘하는 눈이에요.
이번 설정은 사랑스럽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배우로서 성공에 대한 주변의 기대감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십니까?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허황된 꿈이라고 네가 어떻게 되겠냐고도 말할 법도 한데 항상 응원해주고 잘 될 거라고 말해주는 친구들이라서 힘이 나요. 더 응원해주고 기대해줬으면 좋겠어요. 잘 돼서 꼭 오마카세 사줄 거예요. <laughs>
처음 연기를 시작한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멋지게 보이고 싶어서요. 초등학생 때부터 못생겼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못생겼다고 놀림받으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성인이 되면서 외모는 어쩔 수 없으니까 성악, 승무원 준비, 바텐더, 미용, 인터넷 방송까지 해봤는데 계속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 배우라는 걸 알게 되고 최고의 직업이겠구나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연기를 직업으로 살아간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항상 저를 관찰하는 거예요. 연기라는 게 제가 말하고 행동하는 거니까 자신을 잘 알면 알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눈물이 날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입에서 침이 나온 뒤 코가 흥건해지고 눈물이 나오네? 이런 식으로요. 스스로를 관찰해서 정리하고 연기 연습이나 분석을 하는 삶의 연속이라 생각해요.
지금 생각나는 가장 고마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장재호 친척형이요. 제가 연기를 하겠다니까 아버지께서 현직 배우인 친척형을 소개시켜줬어요. 처음으로 형에게 연기를 배울 수 있게 되었는데 연기 이론, 발음 문제로 볼펜 물고 뛰면서 대사 쳐보는 방법, 연기 서적 주면서 연기에 대해 공부할 수 있게 해주고 지인을 통해서 연습실 할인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줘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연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고마운 사람이에요.
장재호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형, 나 민철이야. 지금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형의 도움이 제일 커. 내가 의지나 열정도 해이해져 있을 때 꾸준함이 아니라 진심을 담은 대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원동력도 불어넣어주고 좋은 선생님도 소개시켜줘서 고마워. 좋은 배우가 돼서 꼭 보답하려고 노력할게. 사랑해.
국내든 해외든 죽기 전에 꼭 같이 연기해보고 싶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김무열 배우님이요. 연기를 보면서 제가 그 캐릭터에 완전 빠지고 감정이입된다 하잖아요. 제가 그걸 영화 기억의 밤에서 처음으로 그분 연기 보고 느꼈거든요. 그 이후로 팬이 돼서 영화 작전부터 보이스까지 챙겨보고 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김무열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김무열 배우님 안녕하세요. 매번 연기 통해 자극받고 있습니다. 제가 배우님을 스크린을 통해서만 접하게 되었는데 꼭 열심히 노력해서 배우님과 좋은 연기 펼쳐보고 싶습니다. 그때까지 계속해서 좋은 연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분들께 에너지를 드리시겠습니까?
환경미화원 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에너지 발사!
오늘도 길거리를 밝게 밝혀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리의 수호자들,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laughs>
칭찬받을 만한 행동, 습관을 자랑해 주십시오.
매일 새벽 5시 30분에 연기 일지를 쓰고 있어요. 전날에 일어났던 일들을 되돌아보고 분석해서 정리해 놓거든요. 현재 주 6일째로 투잡을 하고 있어서 피곤해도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이겨내서 습관이 된 상태고요. 연기 연습할 때마다 참고할 수 있어서 좋아요.
본인이 빠르다고 생각합니까?
네, 빨라요. 뭔가 변하거나 이상한 걸 빨리 눈치채요. 밥 먹을 때 식당에서 이제 벌레, 머리카락이 나오면 무조건 먹기 전에 발견하고요. 상대방 얼굴에 있던 점이 없어졌다거나 앞머리만 자른 거, 그리고 제 몸에 안 나던 곳에 털이나 여드름이 나는 걸 바로 발견해요.
시작!
담임 선생님의 담당 과목은 도덕 담당이고 담임 닮은 담임 선생님의 단골집 담큰 주인은 닭장에서 닭모이를 주는 게 그의 취미이다.
특기 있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최준이에요. 예쁘다. <laughs> 이상 개그맨 최준 성대모사였습니다. <laughs>
생일날 받고 싶은 선물은 무엇입니까?
제주도요.
현실에 치이면서 살다 보니까 제가 알바를 항상 달고 살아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별로 여유가 없어서 여행을 가본 게 손에 꼽거든요. 제주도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생일날 제주도 우도 바닷가에서 딱새우 먹고 싶어요.
평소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십니까?
헬스장에서 웨이트 2시간씩 등, 가슴, 어깨, 하체 운동을 하고 있고 영양제도 6개 정도 챙겨 먹고 냉장고에는 닭가슴살 쌓여 있어요. <laughs> 민철, 지금 힘들지? 그치? 이번 년에 나한테 시련이 많이 온다. 그럼에도 좌절하지 않고 상황을 헤쳐나가는 모습, 뚜렷하게 잡히진 않아도 꿈을 쫓는 노력들 칭찬해. 너 지금 잘하고 있고 매년마다 목표 세운 거 제발 이뤄서 나한테 당당한 사람이 돼보자. 알겠지? 화이팅!
꿈에서라도 꼭 나와줬으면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할머니요. 할머니가 몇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12년 동안 할머니 손에 컸거든요. 할머니가 주말에 늦게 들어온다고 뭐라 하고 늦게 일어난다고 뭐라 하고 물 아껴 쓰라 하고 치킨 피자 몸에 안 좋다고 먹지 말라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대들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대들어서 잘못했다고 진심으로 사과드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꿈에서라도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어서요.
미래의 나에게 전화를 할 수 있다면 뭘 물어보시겠습니까?
10년 후 저에게 민철, 지금 너 하고 싶은 일 하고 있어? 라고 묻고 싶어요. 돈이나 사회적 기준보다는 내가 재밌게 살고 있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가가 정말 궁금해요.
10년 전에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민철, 제발 새벽에 잠 좀 자! 너 맨날 동생 게임하고 싶어도 못하게 하고 너 혼자 욕심부려서 새벽까지 게임해서 늦게 자가지고 성장 호르몬 못 받아서 지금 동생보다 키가 작잖아. 제발 너의 미래의 비율을 위해서라도 꼭 밤 10시에는 자길 바랄게. 그래야 어설프게 깔창 안 끼고 다닐 수 있어. 알았지?
어떤 노래 부르실 겁니까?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변환했던 거야. 고등학교 때 밴드부 보컬 오디션 보려고 연습했던 노래인데 열심히 했는데 아쉽게 떨어졌어요. 많이 불러서 애창곡이 됐고 주로 생각이 많아 복잡할 때 부르면 마음이 편해서 좋아요.
어떤 강의입니까?
고마움을 주세요, 받으세요. 친구가 제 생일날 갖고 싶었던 지갑을 선물로 줬어요. 제가 와, 고맙다, 네 생일에 더 좋은 선물 사줄게 라고 하니까 여유 생길 때까지 안 챙겨도 돼, 고맙다는 말로 이미 선물 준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생각이 바뀌었어요. 나는 여태까지 물질적인 것만 선물이라 생각했구나, 물건으로만 성의를 판단했구나 하면서 지난날에 대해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상대방에게 고맙다는 말로 나도 그동안 많은 선물을 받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상대방에게 평생 남을 고마움을 받고 있는 거죠. 그 후로 저는 상대방에게 선물을 주고 나서 고마움을 받아가는 저를 알게 됐고, 예전에는 부담이 되면서도 선물을 하고 선물 받기를 기대를 하고 선물이 돌아오지 않을 때는 돈 아깝다고 후회한 적도 있었는데, 근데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 저처럼 선물을 주고 고마움을 받으면 돼요. 선물 살 돈이 부족하면 선물 대신 마음을 주세요. 물건은 닳고 없어지지만 마음은 평생 남으니까요. 여러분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물건이든 마음이든 주고 싶을 때 주고 고마움을 마음껏 받으세요. 물건이든 마음이든 이제 받았을 때는 고마움을 마음껏 주세요.
남들이 보는 내 이미지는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차갑지만 선해 보인다고 말을 하는데, 저를 처음 보면 여러 사람들이 차가워 보여서 말을 못 걸다가 제가 웃으면서 말을 걸어주면 그때 선한 느낌을 받고 말을 걸어주는 경우가 많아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눈 라인은 올라가 있는데 눈꼬리는 조금 내려가 있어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말하더라고요.
관객에게 가장 들어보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쟤 연기 잘하네? 라는 말인데, 배우로서 누구나 듣고 싶어하는 말이라 생각하고 저도 꼭 듣고 싶은 말이면서 이 말을 들어야 진정한 배우로서 인정받는 느낌이 들 것 같거든요.
좋아하는 문구나 명언이 있습니까?
long run 하려면 long run 해야 하는 명언인데, 오래 달리려면 오래 배워야 한다는 뜻이고 나이를 먹어도 계속 배우겠다는 제 다짐이에요.
지금 심정을 표현해 주십시오.
인터뷰가 쉽고 편할 줄 알았는데 해보기 전까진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긴장되고 떨렸어도 큰일 하나를 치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한민철님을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히든카드. 경험이 부족함에도 모든 걸 흡수해내는 한민철님의 무서움을 봤습니다. 다만 어떤 건 머리로 가고 어떤 건 마음으로 나눠졌습니다. 지금부터는 모든 걸 마음으로 흡수해 보십시오. 배우에겐 정답이든 오답이든 성공이든 실패든 마음에 쌓이는 건 전부 연기 재산일 겁니다. 그리고 한민철님을 진짜 배우로 만들 히든카드는 마음이라고 보입니다. 한민철님만의 무서운 흡입력이 마음에 장착된다면 가까운 미래에 괴물 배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히든카드라는 말도 매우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고, 머리로가 아닌 마음으로 장착하려는 그런 마음이 저에게 딱 확립이 돼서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하면 꼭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겠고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동기부여도 확실히 가지게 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까?
저는 이 인터뷰가 배우로서 첫 영상이에요. 이 영상을 시작으로 배우로서 힘차게 발걸음을 떼고 싶어요. 캐릭터로 연기하는 첫 작품도 어떨까 기대가 되고, 멈추지 않고 많이 배우며 오늘도 내일도 연기 연습해서 준비된 자세로 있을 테니 무조건 연락주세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천만 배우가 된 다음 시상식에서 수상소감을 말할 때가 올 겁니다. 그때 천만인 사랑한다 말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당연하고요. 소감 말할 때 머리가 하얘질 것 같지만 주마등 속에는 꼭 존재할 테니 자신 있게 말할게요.
앞으로 활동 계획은 대략적으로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 프로필 사진들을 재정비해서 저를 더 잘 알릴 수 있도록 다듬고, 오디션 기회가 닿는다면 꾸준히 보고 앞으로 만날 작품을 위해서 열심히 움직일 생각이에요.
마지막으로 공식 마무리 멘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천만 배우가 나올 때까지 천만인은 쭉 갑니다.